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요거트 제조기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로이첸 그릭요거트 메이커입니다. 그릭요거트 메이커로 꾸덕한 요거트 만들 수 있고 100% 국내 생산 제품입니다. 요거트 제조는 따로 해야 합니다. 4위는 키친아트 원터치 요거트 메이커입니다. 디자인 만족도 높은 요거트 제조기로 원터치로 작동법 간단하며 선물용으로 좋고 3단계 산도 조절 가능합니다. 3위는 홈빙 초간편 요구르트 제조기입니다. 가장 많이 팔린 요거트 제조기로 1리터 우유팩으로 제조 가능하고 작동법 간단하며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 2위는 요플레이 카이막 요거트 메이커입니다. 완성도 높은 요거트 제조기로 터키 음식 카이막 만들 수 있고 작동법 간단하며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1위는 주코 요거팟 요거트 메이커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요거트 제조기로 한 컵씩 만들어서 바로 먹기 좋고 작동법 간단하며 유리로 위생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